시뮬 사설 모의고사 고삼 오 회 삼십육 번입니다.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 찾기. 뭐 때문에? 과학적인 연구가 매우 자주 수행이 되기 때문에 그 국방의 관심 속에서 또는 사기업의 후원하에. 근데 사기업은 어떤 that절이 꾸미죠. 이익을 얻고 싶어 하죠. 적용으로. 뭐에? 연구 결과의 적용으로. 그렇기 때문에 그 공유권과 공개에 대한 규범이 자주 유보가 됩니다. 미뤄진다라는 거예요. 자, 이어질 글은 바로 C가 되는데요. 그러한 상황이 무수한 갈등을 과학계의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가져다 주었습니다. 그러한 상황이라는 거는 이 규범이 자꾸 자주 유보가 되는 그런 상황이요. 두드러진 사례가 경쟁인데요. 뭐 하기 위한 경쟁이에요? 공개하기 위한. 뭐를? 그 완전한 map과 그 다음에 인간 게놈의 목록을 공개하자 하는 그 경쟁이요. 즉 모든 인간 디엔에이의 연속체, that절이 꾸미는 연속체, 우리의 유전자를 구성하는. 그 다음에 이어질 거는 바로 A가 되겠습니다. 이천일 년에 두 개의 라이벌 그룹들이 경쟁을 했대요. 근데 하나는 private sector에 있었고 하나는 다른 하나는 뭐에 있었어요? 바로 정부기금 그 실험실이었는데 어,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? 바로 trying to 뭐 하려고 노력했어요? 확립하려고요. 특허를, 그러니까 특허를 따내고 싶어 했어요. 인간 유전학의 그 유전자의 연속체에 대한 특허요. 그런데 그것은 즉 뭐였어요? 위반이었습니다. 공개성 규범의 위반이었어요. 그래서 B가 오면은 어떻게 되죠? 그 공공 실험실이 그래서 그러한 기업의 이해가 갖고 있지 않다고 또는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했어요. 그러한 그 기업의 이해관계는 바로 뭘 얘기해요? 이 특허죠. 특허를 확립하는 거, 따내는 거, 뭐에? 그 인간 유전자 연속체에 대한 특허. 그 위반 사항이었다. 그래서 이렇게 no such, such에 대한 힌트로 아까 C에서도 있었죠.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. 답은 C, A, B 사 번입니다.